힘이 없는 서민에게 돈이 없어 법률적인 구제를 받지 못한다면 당연히 국가가 해결해줘야죠.
고작 이 정도 되려고 내 딸을 죽였나?
네 딸이 깨어나면 내가 죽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 유감이야. 그래서 절차란 절차. 저는 정치에 입문한 뒤 단 한 번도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말한 적이 없습니다. 전 지금 제가 아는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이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넌 재판도 조작했어.
비케이준이 무죄로 안 나오면 내가 가진 모든 걸 잃으니까. 가난한 이발소의 아들로 태어나 거짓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국민들만 바라보고 국민만 믿고 걸어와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기적을, 희망을 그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반장님. 조형사는요? 간병인한테 하루 맡기고 오세요.
홍석아, 내가 고랄 염치가 없대.
아, 돈 없는 양반이 염치 없는 게 당연하지. 기다립니다, 저.
아따, 백형사. 아, 예.
잠깐만.
아, 여보세요? 아, 성님, 아, 그, 조형사님 좀 바꿔주시오.
용식아, 누나 바쁘다. 다음에 통화하자.
어, 조형사님?
저 오늘 간병인 한 분 좀.
됐다, 마. 나가.
아, 선배님은요. 다른 사람이 채우는 수갑 차기 싫답니다. 가세요, 얼른. 어?
됐다, 안 가나.
아, 반장님!
니까지 와 이라노, 조형사야. 내가 홍석이 돈에 팔아먹고 벌 받는 마음으로 홍석이 돕고 있다, 아이가. 이거 끝나면은 벌 받을 게다. 인간이 극하면 안 되는데 내 이게 이 마음이 요물 같아서 극한데 내가 홍석이 잡아갖고 내 죄도 씻고 게장도 달고 고라란 말이가. 니 같으면 그럴 수 있겠나?
반장님이 왜 정직당했는데요?
됐다, 마.
내 말이 아닙니다. 선배님이 한 말입니다.
선배님한테 물었습니다. 반장님 밉지 않냐고요. 근데요, 선배님이 그랬습니다. 반장님, 자기 때문에 정직당했다고.
내가 목이 말라가 구정물 좀 묻다. 용식이 뒷배 내가 다 봐준 기다. 홍서가
예.
꼭 잡으래이.
예.
수정이 죽인 글마 네 손으로 꼭 잡으래이.
예.
선배님은 그것만 기억한답니다. 그게 진짜, 진짜 우리 반장님이라고요. 가, 가세요, 제발. 기다리잖아요. 우리 선배님.
대통령 선거일인 오늘 강동윤 후보를 음해하는 출처 불명의 동영상이 언론에 보도된 점에 대해 유감을 표합니다. 선거에 영향을 미쳐 유권자들의 현명한 선택을 막으려는 작태, 다시는 되풀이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동영상이 찍혔다고 주장하는 그 시각, 강동윤 후보는 자문교수단과 정책 토의 중이었습니다. 옆에 계신 자문교수단 분들이